승리를 향한 아름다운 비행의 순간. You live 요넥스.
혼합복식에서 여자 파트너가 상대 선수의 숏 서비스에 대한 리시브를 헤어핀이나 푸시로 처리를 했을 때 여기에 대한 그 포메이션 겸 로테이션은 일반 복식과 똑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남자 파트너가 후위 쪽을 커버를 한다 그러면 여자 파트너는 주로 전위 쪽을 커버를 하는데 남자 파트너가 후위 쪽을 주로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헤어핀이나 숏 서비스에 대한 리시브로 헤어핀이나 푸시로 들어왔을 때는 당연히 남자 파트너는 뒤로 나가야 되지만 여자 파트너는 주로 앞쪽에 있기 때문에 상대 선수의 숏 서비스에 대한 서비스 리시브로 헤어핀이나 푸시를 했다 그랬을 때는 당연히 네트 앞쪽을 커버해 줄 수 있는 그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 위치는 일반 복식에서 잡는 위치와 똑같다는 거죠. 지금부터 간단한 시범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혼합복식에서 여자 파트너가 상대 선수의 숏 서비스 리시브를 할 때 헤어핀이나 푸시를 한다 그랬을 때 위치를 잡는 그 부분은 일반 복식과 같습니다. 그럼 숏 서비스에 대한 리시브로 헤어핀을 했다. 헤어핀을 한 상황에서 로테이션, 포메이션 겸 로테이션을 보도록 하죠. 지금 숏 서비스가 왔고 여자 파트너가 헤어핀을 했어요. 그리고 네트 앞에 붙었거든요. 요거는 복식과도 같고, 우리가 남자 파트너가 헤어핀이나 푸시하고서 남자 파트너는 뒤로 갔지만 여자 파트너가 네트 앞쪽을 커버하기 위해서 가운데 쪽으로 붙은 그 모습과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헤어핀하고 가운데 붙었죠. 가운데 붙어서 다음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예, 다시 한번 보죠. 지금 대각선으로 크로스 헤어핀으로 했지만 직선으로 공을 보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대각선으로 보냈고, 자, 다시 대각선으로 크로스 헤어핀을 하나, 직선으로 헤어핀을 하나, 네트 서비스 리시브로서 헤어핀에 해당되는 리시브를 했다 그러면 여자 파트너는 가운데 쪽으로 붙어서 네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를 잡아주면 된다는 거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이렇게 네트 앞쪽에 숏 서비스에 대한 리시브로 헤어핀을 하고 네트 앞쪽으로 붙었는데 푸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푸시하고 붙었죠. 남자 파트너라면 뒤로 빠지겠지만 여자 파트너는 네트 앞쪽을 네트 앞쪽에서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푸시, 네트 앞쪽에서 공을 친 그런 푸시 타법을 했어도 지금 보신 것처럼 가운데 쪽으로 붙어서 다음에 대한 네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다음에 대한 준비를 하는 거죠. 한 번 더 보자. 자, 예. 뭐 대각선으로 푸시하나 직선으로 푸시하나 푸시를 했다 그러면 여자 파트너는 반드시 가운데 쪽으로 붙어서 다음에 대한 준비를 하면 됩니다. 지금 오른쪽 서비스 구역에서 여자 파트너가 숏 서비스에 대한 리시브를 했는데 반대쪽 왼쪽 서비스 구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에서 서비스 리시브를 하는 모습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죠. 자, 숏 서비스 헤어핀을 했죠? 헤어핀을 하고 붙었습니다. 다시 한번. 자, 헤어핀하고 네트 앞에 붙었죠. 이거는 오른쪽에서 서비스 리시브를 했을 때 숏 서비스에 대한 서비스 리시브로 헤어핀을 했을 때 가운데 붙었던 것처럼 왼쪽 서비스 구역에서 헤어핀을 하고 난 다음에 가운데로 붙는 그런 모습은 똑같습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직선으로 직선으로 헤어핀을 하던 대각선으로 헤어핀을 하던 헤어핀을 했다 그러면 여자 파트너는 반드시 가운데 쪽으로 붙어주고 남자 파트너는 뒤에서 큰 변동 없이 제자리에서 준비를 하면 된다는 거죠. 푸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푸시를 하고 붙었죠. 요거는 오른쪽 서비스 구역에서 보셨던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자 파트너가 숏 서비스에 대한 리시브로 헤어핀이나 이제 푸시를 했는데 헤어핀이나 푸시를 하고 오른쪽에서 서비스를 받던 왼쪽에서 서비스를 받던 헤어핀이나 푸시를 했다 그러면 지금 보신 것처럼 가운데 쪽으로 여자 파트너가 위치를 잡는데 이거는 복식에서와 똑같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